화이트 초콜릿 라즈베리 맛인데 연어 순살. 피라미드 게임을 보면서 제가 요즘 식단을 하면서 오전에 퀘스트 단백질 바를 챙겨 먹고 있어요. 제가 민초파라서 이 민트 초콜릿 맛이 있다는 걸 알고 이거를 제일 먼저 주문을 했거든요. 아침에 그래서 최근 한 일주일 동안은 요거 하나랑 이렇게 제가 원래 마시는 베르베르 스무디 500ml 정도를 같이 먹고 있어요. 그러면은 점심때까지 전혀 배가 고프다거나 당이 땡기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민초 맛을 너무 만족스럽게 잘 먹고 있는데 이게 맨날 먹으면 아무래도 질리니까 새로운 맛을 주문을 해봤어요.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 라즈베리 맛인데 평이 좋아서 하나 사봤고, 이거는 블루베리 머핀도 제가 좋아하니까 단백질 바로도 맛이 괜찮지 않을까 해서 사봤습니다. 로켓 직구로 쿠팡에서 주문을 했고, 사실 이게 다른 국내 단백질 바보다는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되게 좋았던 게 단백질 함유량이 무려 20g이나 하더라고요. 다른 단백질 바들은 이 정도는 찾아보기 힘들었던 것 같아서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잘 먹고 있습니다. 주방 선반 여기 오븐 위에 제 호화로운 단백질 바를 <laughs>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전날에 땡기는 거를 하나 골라서 가방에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내일은 요거를 가져갈 예정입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동생이랑 식단 얘기를 했는데 동생이 생선을 추천을 해줬어요. 맨날 닭가슴살만 먹으면 질리다 보니까. 근데 요즘은 생선도 되게 잘 나온다고 해서 찾아봤거든요. 저는 시몬스터라는 업체에서 주문을 했는데 이게 되게 좋았던 게 하나의 생선이 아니라 이제 맛보기 패키지라고 해서 9가지 생선을 이렇게 맛볼 수 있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고단백질 순살 생선 맛보기 패키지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그냥 따로 주문한 건데 삼치 순살이고, 이게 딱 이렇게 돼 있어서 그냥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만 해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제가 퇴근하고 먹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샀거든요. 이거는 달고기 순살, 이런 생선도 있구나. 이거는 삼치 순살, 대구 순살, 만세기 순살. 전 이런 생선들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농어 순살, 아귀 순살도 있어요. 연어 순살, 연어 스테이크를 먹을 수 있겠다. 광어 순살, 참돔 순살입니다. 종류가 다양해서 질릴 것 같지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닭가슴살이랑 번갈아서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저녁은 두 개가 있는 삼치 순살부터 도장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 생선을 해동시키고 데워줬는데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서 이제 밥이랑 엄마가 끓여주셨던 황태국을 데워서 같이 먹을 거예요. 오늘도 잊지 않고 식전 애사비를 먹어줍니다. 회사에도 한 병 갖다 놨어요. 점심 먹기 전에 먹으려고. 저의 오늘 저녁 식사입니다. 밥, 생선, 그리고 엄마가 주말에 끓여주셨던 황태국 마지막 그릇이에요. 지금 너무 밥이 먹고 싶어서 집에 오자마자 밥을 뚝딱 만들었어요. 현미밥에 예전에 썰어뒀던 쪽파 올리고 광어 순살 그리고 명란 조금 구워가지고 이렇게 얹어줬고 들기름 조금, 참깨 조금. 완전 건강하고 맛있겠죠? 피라미드 게임을 보면서 저녁을 먹겠습니다.
오늘도 생선으로 저녁을 차렸습니다. 당분간 이거 먹어도 별로 안 질릴 것 같아요. 오늘은 환승연애랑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